레슨 오 번 Believe in yourself. 여러분 자신을 믿으세요. 본문 첫 번째입니다. From trash to music. From A to B 하면 A부터 B까지죠. 그래서 쓰레기에서 music까지, 음악까지가 되겠습니다. Tears of joy. 기쁨의 눈물이 are rolling down. 현재 진행입니다. 굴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My cheeks. 나의 뺨을 타고 흘러 내려가고 있습니다. I'm so happy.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And 그리고 thrilled. 아주 기분이 황홀합니다. If I were a bird. 만약에 제가 새였다면 I would fly. 저는 날아다녔을 것입니다. 이것은 가정법 과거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현재 나는 새가 아니니까 과거에 새였다면 날아다녔을 것입니다. I look around. 저는 주위를 둘러보고 있습니다. The other members in my orchestra. 제 오케스트라의 다른 멤버들, 다른 단원들은 are hugging one another. 한 사람과 다른 사람이, 즉 서로 서로 hugging, 포옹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현재 진행이 되겠습니다. Our concert, 우리 콘서트가 has just finished. 방금 끝이 났습니다. 여기는 현재 완료가 되겠습니다. And 그리고 everyone is standing. 모든 사람들이 서 있습니다. 현재 진행이죠. 서서 and 그리고 giving us a big hand. 우리들에게 큰 손을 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큰 손을 주고 있다는 얘기는 큰 박수를 보내어 주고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None of us. 우리들 중에서 누구도 ever expected. 지금까지 기대하지 못했습니다. 무엇을 기대하지 못했을까요? That this day would come. 이러한 날이 오게 될 거라고는 기대하지 못했습니다. It has been, 여기도 현재 완료가 되겠습니다. A long journey. 그것은 아주 긴 여행이 되었습니다. 본문 두 번째입니다. My name is Andrea. 제 이름은 안드레아입니다. And 그리고 I'm a violinist in the Recycled Orchestra. 저는 The Recycled Orchestra, 재활용이 된 오케스트라 팀에서 바이올리니스트, 바이올린 연주자입니다. Why is it called the Recycled Orchestra? 왜 그것은 우리 오케스트라 팀은 재활용이 된 오케스트라라고 불리워질까요? Is called는 현재 수동태가 되겠습니다. It's because, 그것은 왜냐하면 our musical instruments, 우리의 음악 악기들이 are made of objects from a landfill. Landfill은 쓰레기 매립지란 뜻이죠. 그래서 우리의 음악 악기들이 쓰레기 매립지로부터의 물건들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are made는 현재 수동태가 되겠습니다.
That's why, 그것이 why 이유가 됩니다. 어떤 이유가 될까요? It's also known. 그것은 우리 오케스트라 팀은 또한 알려져 있는 이유가 됩니다. 무엇으로 알려져 있을까요? As the Landfill Harmonic Orchestra. 매립지 하모닉 오케스트라로 또한 알려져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Most of us in the orchestra. 오케스트라의 우리들 중에서 대부분은 are from Cateura. 카테우라 출신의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카테우라는 a small town in Paraguay. 남아메리카에 있는 파라과이라는 나라의 작은 도시인 카테우라 출신의 사람들입니다. There's a huge landfill in our town. 그곳 우리 도시, 우리 마을 카테우라에는 아주 거대한 매립지가 있습니다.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 even, 심지어 say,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라고 말을 할까요? That Cateura itself is a giant landfill. 카테우라는 그 자체로 하나의 giant landfill, 거대한 매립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Many of us, 우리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are poor, 가난합니다. There weren't many hopes and dreams in our town. 그곳, in our town, 우리의 도시 카테우라에는 많은 희망이나 많은 꿈들이 weren't, 없었습니다. Everything, 모든 것들이 began to change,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However, 여기서는 however를 먼저 해석하면 되겠죠. 하지만 모든 것들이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언제죠? When we met Fabio Chavez. 우리가 차베스를 만났을 때 모든 것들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본문 세 번째입니다. Fabio was an environmental educator and a musician. 파비오는 환경 교육가이면서 and 그리고 musician, 음악가였습니다. He wanted to teach us music. 그는 우리들에게 음악을 wanted to teach, 가르치는 것을 원했습니다. But 하지만 there was a big problem. 거기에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There were only a few musical instruments in the whole town. 그곳 마을 전체에는 오직, only가 오직이죠. 오직 a few musical instruments, 아주 조금의 음악 악기들만이 있었습니다. We couldn't afford. 여기서 couldn't afford는 무엇 무엇 할 여유가 없었습니다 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우리는 couldn't afford to buy new ones. 새로운 것들, 새로운 음악 악기들을 살 여유가 없었습니다. But 하지만 Fabio didn't give up. 파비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He said, 그는 말했습니다. That we could make musical instruments with objects from the landfill. 우리가 음악 악기를 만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무엇으로 만드느냐 하면 with objects from the landfill.
매립지에서의 물건을 가지고 음악 악기를 만들 수 있다고 파비오 선생님이 말했습니다. Talented man named Nicholas. 니콜라스라고 불리워지는 talented man, 재능 있는 남자는 was able to 무엇 무엇을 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put A into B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A를 B로 옮기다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파비오의 생각을 practice, 실행으로 옮길 수가 있었습니다. He made, 여기서 he는 니콜라스가 되겠죠. 그는 violins from oil drums. 그는 기름 드럼통으로 바이올린을 만들었습니다. He turned water pipes into flutes. 여기서도 turn A into B도 A를 B로 바꾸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는 니콜라스는 수도관을 플루트라는 음악 악기로 바꾸었습니다. 본문 네 번째입니다. We had another problem. 우리는 또 다른 문제가 있었습니다. No one knew. 아무도 몰랐습니다. 무엇을 몰랐죠? How to play musical instruments. 음악 악기를 연주하는 방법을 아무도 알지 못했습니다. We didn't even know. 우리는 심지어 알지도 못했습니다. How to read music. 음악을 읽는 방법 또한 심지어 알지 못했습니다. 읽을 줄 모르니까 당연히 연주도 할 수가 없었겠죠. Fabio taught us. 파비오 선생님이 우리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With great patience. 아주 놀라운 인내심을 가지고 우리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Step by step, 한 걸음 한 걸음으로 we began to make some sounds on our instruments. 우리는 우리의 악기들을 가지고 some sounds, 조금의 소리들을 만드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소리가 이제 조금씩 나기 시작하는 거죠. I still remember. 저는 여전히 지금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The first piece of music. 첫 번째 음악의 악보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That we played. 우리가 연주했던 처음의 음악 악보를 여전히 지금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It was very short. 그 악보는 우리가 연주했던 음악은 아주 짧았습니다. And 그리고 mostly 대부분은 out of tune, 음이 맞지도 않았습니다. 음의 밖에 있었습니다. But 하지만 it was 그 우리가 했던 처음의 연주는 the most beautiful music to us. 우리들에게는 가장 아름다운 음악이었습니다. We felt 우리는 느꼈습니다. A new hope in our hearts. 우리의 마음 속에서, 우리의 가슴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느꼈습니다. From then on, 그때 이후로 계속해서 we gathered, 우리는 모였습니다. 왜 모였을까요? To practice, 음악 연주 연습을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Every day, 매일매일 모였습니다. One day, 어느 날 Fabio told us. 파비오 선생님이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알려주었습니다. 무엇을 알려주었을까요? Some great news. 어떤 아주 놀라운 소식을 알려주었습니다. We were going to have a concert. 여기서 were going이니까 과거 진행이죠. 우리가 콘서트를 가질 것이라고, 가질 것이라고 하는 놀라운 소식을 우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콘서트, a real concert. 진짜 콘서트, 우리가 직접 무대에 올라가서 연주를 하게 되는 그 콘서트를 하게 될 것이라는 놀라운 소식을 우리에게 말해주었습니다. And 그리고 here, 이곳에서 we are now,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어디냐 하면 in front of hundreds of people, 수백 명의 청중 앞에서 지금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They love our music. 그들은, 청중들은 우리의 음악을 아주 많이 좋아합니다. The world sends us trash. 세상은 우리에게 쓰레기를 보내주었습니다. But 하지만 we send back music. 우리는 똑같이 온대로 쓰레기를 돌려주는 것이 아니라 음악을 돌려 보내주고 있습니다.